네, 안녕하세요. 건파남 정수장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대전 동일 스위트 리버스카이 2단지 청약 당첨자 발표하는 날이죠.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홈페이지에 왔고요. 공급 안내 눌러보시고, 네, 화면 보시면 청약 안내가 있고 당첨자 조회가 있고 계약 안내가 있습니다. 저는 당첨자 조회 눌러볼게요. 자, 성명, 주민등록번호, 휴대전화 입력하는 칸이 있는데 하나씩 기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 입력했고요. 이제 조회만 누르면 되는데 갑자기 너무 떨리네요. 눌러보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아니다. 아! <laughs> 밑에 내려봤는데 당첨 내역이 이거 잘못된 거 아니겠지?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아, 여러 번 눌러도 당첨 내역이 없습니다라고 떴네요. 조금 아쉽긴 한데 여러분들은 당첨되신 분들 있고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이 훨씬 많겠죠. 조금 씁쓸하긴 한데 뭐 이건 이거고 오후에 일정 진행하려면 전 사무실로 퇴근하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짧아가지고 올려도 되나 모르겠는데 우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희가 전세 플러스 확정형으로 하게 되면 확정 분양가잖아요. 그래서 그 전세금에 대해서는 5%씩 인상이 안 된대요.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저녁 때 편집을 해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동일 스위트 1차랑 가격을 비교해가지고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